아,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하이퍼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클래시 로얄을, 잠깐만요. 로얄 뉴스에 뭐가 떴네? 일단 보고 가시죠. 아, 업데이트. 그냥 그거네요. 네, 제가 오늘은 제가 방금 짠 덱을 가져왔는데 좋을지 안 좋을지는 몰라요. 제가 어젠가 그저께쯤에, 네, 아레나 칠에 들어와서 페카랑 로자를 얻었는데, 아, 페카가 아니라 삼총사랑 로자를 얻었는데, 방금 바꾸긴 바꿨는데 로자 레벨이 너무 낮네요. 네, 그래서 바꾸긴 했지만, 자, 이쪽에 삼총사 레벨이 삼 레벨밖에 안 되는데, 네, 이 덱에서는 삼총사를 잘만 사용하면은 삼 레벨이어도 아주 개굴 같은, 네, 이 덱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일단 캡처부터 하세요. 그리고 나가시면 안 돼요. 캡처하려고 나가시면 안 되고, 일단 전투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전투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잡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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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혔죠? 아, 인성질. 아, 팔 레벨. 팔 레벨이죠. 엘릭서 정지수로 도발 한번. 라바, 라바라, 라바라, 라바라. 라바인데 삼총사면 아주 개이, 개이득이죠, 이거는. 어이씨, 안 죽네, 이 새끼가. 이 새끼가. 안 죽어, 이 새끼가. 야, 이 새끼야. 잠깐만, 잠깐만, 이건, 이건, 잠깐, 아, 라바랑 같이 때려야 되는데. 어, 멘탈 붕괴 왔죠? 멘붕 왔죠? 망했죠? 완전히 망했어요. 이거는, 네, 망했어요. 아, 근데 타워가 안 깨진다는 건 알고 있지만, 아, 타워 이렇게 되면 깨지죠, 또. 반대쪽에 삼총사 하면 미니언들 어그로가 안 끌려서 좋긴 한데 가르기를 해야 돼요. 네, 가르기를 해야 돼요. 앞에 자이언트 삼총사 몸빵을 해주고요. 기사, 아니, 고블린을 놔주겠습니다. 아, 하지만 마법사가 강약이라고 해도, 네, 자이언트가 앞으로 가면은, 네, 삼총사들이 안 맞거든요. 깔끔하게 순식간에 타워 한 개 부숴버렸죠? 깔끔하지? 네, 이렇게 역공을 가는 덱인데요. 네, 상대가 마법사랑 마녀가 있어갖고 좀 힘든데, 네, 마법사랑 마녀 잘 잡거든요. 어? 일단 대기에다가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 주죠. 징, 징. 그럼 같은 곳에 가르기를 삼총사. 아, 이거는 아까, 아까처럼 바보 같은 짓 하지 않고, 자, 바로 막아줬죠. 자, fireball. 모르거든요. 저는 역전의 신이기 때문에 몰라요. 자, 깔끔하게 막아버렸죠. 아, 많이 어그로 지려, 개지렸죠. 아주 좋았어요. 그리고 앞쪽에 또 자이언트 내주면 모르거든요. 네? 삼총사 두 개 가나요? 삼총사 두 개 가나요? 두 개 가는 각인가요? 화살 가뿐하게 써주고. 아, 이렇게 역공을 갈 수 있는 덱인데 또 one crown 했죠? 아, 못했네. 일단 이거 삼총사로 해골군대 깔! 뭐야. 자, 기사 어그로 깔끔하지요. 그냥 팝을 날려주면 끝! 깔끔하게 승리해버렸죠. 파괴력이 아주 엄청나기 때문에 자이언트와 삼총사가 수비도 삼총사가 굉장히 잘해주고, 네, 다른 카드들도 수비를 굉장히 잘해줘서, 네, 난이도는 조금 있지만, 네, 난이도도 한 별 오분의 삼? 별로 그렇게 어렵지도 않아요. 기사랑 고블린이 방어에 최적화돼 있고, 이 마법 세 개, 네, 지리는 마법이죠. 한 번 더 가보도록 하죠. 와, 구 레벨? 어, 레벨 상당히 높죠? 일단, 바, 패가 아까 전과 똑같이 잘 잡혀갖고, 이번에도, 이번엔 벌룬. 자, 어그로, 베이비 드래곤 어그로 끌어주고, 프린스까지 깔끔하게 잘라주지요. 자, 그럼, 아처 계속 활 쏙쏙쏙 쏴주고, 일단 삼총사는 빨리 안 보여주는 게 좋아요. 좀 이따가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아, 제가 바라던 거! 제 소원이 이루어졌죠. 와, 대박인데, 이건 앞에 자이언트가 엘릭스가 안 되면 답이 없습니다. 깔끔하지염? 제발 죽지마, 죽지마. 얘들아, 죽지마. 안 죽었죠. 아주 좋지염. 안 죽고 앞에 기사 몸빵. 자, 이거 나오는 놈들 화살로 깔끔하게 처리해주고.
발키리가 있네. 이번 발키리가 있었네. 자, 그럼 이쪽에서는 엘릭서를 좀 모았다가, 야, 팔, 엘릭서, 아, 여기 다시 엘릭서 팔이 되면 내려치고요. 매지크, 가뿐하게 파볼로. 안 맞지, 안 맞지는 않겠지. 네, 망했죠? 네, 벌룬 개 아프죠? 망했죠? 하지만 저한테는 역공을 갈 수 있는 삼총사란 카드가 있기 때문에 아까 해골군단만 좀 잘 막았으면은 제가 이긴 게임이었는데, 아, 아깝네요. 기석으로! 그렇지. 자, 여기서 화살로 깔끔하게 막아주고요. 화볼로. 와, 이거 뭐니. 무슨 자이언트가 있는데 덱상성이 있다고요, 왜? 저는 반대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반대쪽으로 삼총사! 발키리 나올 확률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 발키리 안 나오나요? 해외간데 나왔네요. 어그로! 하지만 마법사가 아프기 때문에 타워는 나갔다고 합니다. 아, 레벨이 너무 높아. 무슨 벌룬 레벨이 사 렙이야. 난 이 렙밖에 안 되는데. 두 배의 레벨. 너무 강력했습니다. 덱상성이 뭐냐? 고블린 쪽으로 화살 썼는데 또 해골 군대 나와서 파볼 쓰고 또 미니언 패거리 나오면 그렇게 해도 못 막아. 아, good job, very good job. 이번에도 라바덱, 라바덱. 자, 패가 계속 잘 잡히고 있죠. 자, 이제 파볼 두 개로. 아, 파볼 두 개가 아니라, 자, 이거는 기사가 있으면 좋았을 텐데, 앞에 페카 같은 거 안 나오죠? <laughs> 자, 이거는, 어, 잘못 썼다, 잘못 썼다. 괜찮아요. 이거는, 오케이. 아, 기사로. 어, 기사가 은근 아파서. 반대쪽 고블린. 뜬금없이 순환 고블린이죠. 아, 너 머스킷이구나. 나는 삼총사다. 징징. 머스킷의 세 배죠. 아, 근데 이 덱이 상당히 무겁기 때문에 잘 버텨줘야 돼요. 순환을 빨리 하고. 아, 뺄깐가요? 뺄까, 뺄까? 망했죠? 네, 이렇게 되면 완전히 개망한 겁니다.
빽까빽까 폭탄병 오는 거 파볼로 막아주고 요거로 코롬하게 요로코롬. 자, 고블린 으그로 요로코롬 아주 좋거든요. 요로코롬. 자, 아처들 아프죠. 망했지염. 징징. 망했죠. 망했죠. 이거는 네, 이길 수가 없어요. 페카덱인데 자이언트 삼총사면 이길 수가 없어. 근데 처음 페카는 잘 맞긴 했는데 네, 아처가 너무 아팠죠. 자, 이쪽에 삼총사 상, 상대 당, 당황했죠. 자, 앞에 기사 몸빵. 자, 폭탄병이 나와보지만 저한테 파볼이 있다는. 한 방에 죽네, 파볼에. 미쳤다. 방심하면 안 돼, 친구야. 이번에는 이쪽으로 알정을 놔주고. 아, 왜, 왜 번개가 날아가니, 친구야. 역시 똥퍼셀. 똥퍼셀. 아니, 이거 매칭이 실합니까, 이거? 아, 근데 끝까지 막는 이 친구 보기 좋네요. 잘했어, 친구야. 너 덕분에 내가 이 연패도 했구나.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클랜은 냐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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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까 네, 저 보이죠? 네, 저희 클랜 어 일 등 일 등이 아레나고 좀 있으면은 네, 아레나 십이 되는 죽었다 죽었다 친구. 네, 저희 클랜 은근히 좋기 때문에 네, 생각보다 좋은 클랜입니다. 생각보다가 아니라 그냥 좋은 클랜이에요. 그러니까 어, 댓글 이상한 거 날리지, 아니, 노, 어, 올리지 말고 그냥 들어오세요. <laughs> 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네, 좀 있으면은 업데이트, 대규모 업데이트가 될거, 되는 예정이죠. 아, 빨리 팔 레벨이 돼야 되는데, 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친구들 안녕!